자, 지금 어, 배우들이 다 리딩을 최종 마치고 지금 이제 첫 촬영지로 이동하고 계시는데 어, 어떠십니까 지금?
아, 오랜만에 찍는 거라 많이 기대되네요.
어,
그리고 이번 작품이 좀 연기력을 상당히 요하는 작품이거든요.
그렇죠.
뭐 언제나 우리는 또 연기력이 항상 메인 무기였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어, 아, 이번에 진짜 또 이렇게 아주 흥미로운 또 내용을 가지고 하는데 아, 두 배우 케미가 방금 리딩 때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이번 리딩만큼만 나오면은 나는 만족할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아주 두 분의 케미가 배우 간의 호흡이 아주 좋은 것 같아서 저도 지금 되게 기대가 됩니다.
예. 아,
편집이랑 이런 최종본이 어떻게 나올지.
이렇게 배우들 연기하는 거 보면 나도 연기, 연기 접었던 연기의 꿈이 새록새록 이렇게 막 뭉글뭉글 피어나고.
아, 그쵸. 그러니까 우리 또 감독님은 연기적인 욕심도 있으시고 또 그런 마음이 그때 마세의 작품에서도 그게 충분히 나왔잖아요.
아, 그렇죠. 배우,
<laughs>
배우 출신이라
맞아요.
연기에 대한 미련을 아직 못 버리고 있습니다.
갈. 음.
좋은 작품으로 연기자로 뵙겠습니다. 어쩌면 이번 작품에 카메오로 잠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그쵸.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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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면은 저희는 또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어색하시네요. <laughs> 아, 지금 손에 들고 계신 거 뭐예요?
대본이요.
아, 대본. 오늘 어떤 작품이죠?
오늘 운수 나쁜 날이라고
네.
작품인데
네, 어떤 역할 맡으셨죠?
저요? 양아치요.
아, 어, 방금 욕하신 줄 알았습니다. 어, 이번에 어찌, 어찌됐든 이 우리 저희 배우면 닮도록에서 어떻게 보면 첫 메인 주연 아닌가요?
어, 네, 맞아요.
아, 축하드립니다, 일단. 아, 짝짝짝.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여기 짝짝짝 박수 뜰 겁니다. <laughs> 어떠세요? 이번에 준비하시면서 어떠셨나요?
어, 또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한 게 두 번째긴 한데, 뭐 첫 번째, 음, 저희 뭐 항상 망작이라고 얘기하지만
네네.
그래도 이번에 주연 이거 준비하면서 굉장히 재밌게 대사 읽으면서 대본도 많이 보고 그렇게 준비했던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진짜 아까 리딩할 때 보니까 되게 확실히 연습을 많이 하신 느낌이 딱 들었거든요.
아니에요.
어떻게 이번에 하시는 데 있어서 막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준비를 하시는 데 있어서? 뭐 고민됐, 가장 고민이 됐다거나 뭐.
어 캐릭터 자체가 처음에는 되게 양아치로 나왔다가 중반 넘어가면서 공포에 떠는 역할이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중간중간에 그렇게 상황을 믿고 넘어가려고 하는 게 쪼끔 어렵더라고요.
네, 반전이 있죠. 음.
예, 그래서 이번에 그게 제일 중점인 것 같아요, 제가 연기할 때.
음.
어려워 제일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
음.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이렇게 비하인드 컷이니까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아 그냥 영상 올라오거든 재밌게 봐주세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아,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첫 촬영인데 어떠신가요? 지금 정신없어 보이시는데.
네, 지금 도로가 너무 울퉁불퉁해가지고 네, 좀 걱정입니다.
네, 흔들거림이 많아요?
어떻게 촬영을 해야 할지.
아, 그렇구나. 화이팅입니다. <laughs> 많이 더우시죠?
네. 아 지금 차 안에 마이크에 그거 에어컨 소리 들어갈까 봐 에어컨도 꺼 놨거든요.
음향. 네. 아, 지금 엄청 더울 것 같네요. 그쵸?
정식이 형이 죽을걸요?
한번 봐볼까요?
<laughs>
아, 지금 네, 저기 더운 현장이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지금 아, 창문 닫으시네요. <laughs> 네, 열심히 찍고 계신 우리 촬영 창규 감독님과 총 감독님 인석이 형 열심히 구도랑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짤막하게 한마디.
아, 더운데 고생이 많네요.
네, 좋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지금 다들 촬영을 가셔가지고 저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남겨져 있습니다. 아, 이건 아침에 샀던 네, 티오피. 커피하면 티오피죠. <laughs> 아, 뭐 아무튼 오늘 비 온다고 했었는데 어쨌든 날씨도 이렇게 좋고 어, 촬영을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상황이 돼서 너무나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어, 우리 배우면 닮도록에서 이제 대건이 형도 또 정식이 형도 이번에 어쨌든 중요한 역할을 맡아서 촬영하고 계신데 꼭 어, 인석이 형 연출하에 또 <clears throat> 창규 감독님의 카메라 무빙으로 <laughs> 좋은 작품이 나와서 어, 많은 분들이 재밌게 보시고 또 배우면 닮도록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되었으면 진짜 좋겠습니다. 오늘은 열심히 제가 형들 뒤에서 서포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는 순간 뭔가 느껴졌어요. 뭐가 느껴졌냐면 남자 땀 냄새가 오집니다, 오죠. 감독님은 일단 어떠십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촬영했는데 기분이 되게 안 좋아 보이시네요.
아,
<laughs>
아, 이게 배우들의 연기랑은 별개로 너무 환경이 열악해.
네.
환경이
아, 환경열악.
어, 환경이 열악해. 우리도 이게 차 좀 이렇게 지붕 좀 뜯어져 있고, 사실 원래 이거 뜯으려고 그랬는데,
네네. 네.
안 잘려 있고 그래야 되는데.
예, 그래서 창문들도 다 깨부셔서 없애버리고 좀 그렇게 환경이 좀 그래야 되는데, 어, 그 제작비가 삼만 원 안으로 찍다 보니까 아주 많이 열악해요.
어. 네. 어. 그렇습니다. 그, 우리 카메라 감독님
그렇습니다.
아,
어떠셨어요 지금까지? 아까 정신이 없어서 제대로 인터뷰를 못했는데.
아니, 방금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거랑 되게 비슷비슷해요.
아, 같은 말 반복하기 싫다.
아,
<laughs> 열악한 환경이 좀 힘드셨나요?
감, 감독님 이번이 마지막 마지막 모습이니까 잘하세요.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바로 나가시는 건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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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이게 좀 흔들린 것도 걱정이고 지금 편집 어떻게 할까 지금 계속 머릿속에서 구상 중인데.
네. 어.
흔들린 만큼 마음도 흔들렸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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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전혀 없고, 네, 지금 지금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어, 말, 말이 막 흔들리시는데?
케이블이 고장 나가지고 사러 왔는데요. 우리가 이런 것도 참 돈이 없어서 제작비가 삼만 원인데 이제 삼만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늘어나게 됐네요. 후원 계좌는요, 신한은행 밑에 자막으로 처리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이 바로, 바로 찾으셨습니다. 한 번에. 어, 이 캐릭터 지금 바로, <laughs> 바로 캐릭터 입히시는 중. 어, 어, 이게 소리가 나나요? 자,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우리 두 감독님들 한 말씀씩 하시죠. 정신없겠지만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대망의 상상씬이 남아 있습니다.
네, 인서트죠. 인서트 상상씬이 있고. 아, 네.
그냥 어, 어.
기대하고 계신가요?
네.
<laughs>